동력 주의, 동력 주의, 생성 완료, 생성 완료.
정시 도착.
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상대가 뭔 덱인지 모르겠으니까. 여기서 상대가 필드 정리할 수 있으면 제가 지는 거고, 정리 못하면 제가 이기는 거고. 지금 필드 딜로 이길걸요, 제가? 상대 이거 필드 정리 못하면 내가 이길 텐데.
네 승리 이번뿐이다.
그리고 전에 편집 중이라 했었던 거 그거 이제 썸네일만 그리면 일단 영상 또 완성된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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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아, 당황스럽네. 갑자기 황금 두 개가 나와, 특급으로. 그래, 원래 이렇게 나와야지. 아, 순간 깜짝 놀랐네. 이런 게 소소한 행복이라는 거예요. 흰흰흰파. <laughs> 그게 정겹지 진짜. 나 황금카드 얼마나 있는지 볼까 한번? 황금카드들 볼 때마다 흐뭇해져요. 막 게임할 때. 내가 이만큼이나 열심히 했다라는 걸 약간 보여줄 수 있는.